안녕하세요. 트로트 뉴스 칠백팔십구 기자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정동원만이 할 수 있다. 전문가들도 감탄한 그 이유, 마침내 밝혀지다. 서울, 이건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감정의 폭발이었다. 지난 주말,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을 가득 메운 이만 명의 관객 앞에서 펼쳐진 정동원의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소년이 가수로, 예술가로, 그리고 하나의 상징으로 완성되어가는 순간이었다. 한 음, 한숨이 관객을 울리다. 정동원이 무대 위로 걸어나오는 순간, 조명은 그를 향해 숨을 고르고 객석은 파도처럼 고요해졌다. 수천 개의 시선이 하나의 점으로 모였다. 그리고 마침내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 공기는 떨림으로 가득 찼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래된 기억을 흔드는 바람이었고 잊었던 감정을 불러내는 한 줄기 빛이었다. 어딘가에서 흐느낌이 새어나왔다. 그 소리가 번져가자 객석의 시간마저 느려지는 듯했다. 정동원은 무대를 지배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자신이 음악 속으로 스며들었다. 음 하나, 숨 한 번마다 감정의 결이 달라졌고 그 미세한 떨림이 관객의 가슴을 차례로 두드렸다. 누군가는 지난 사랑을 떠올렸고 또 다른 누군가는 잊은 꿈을 되살렸다. 그는 노래로 말하지 않았다. 노래로 살았다. 공연을 지켜본 음악평론가 김태현 씨는 잠시 말을 잃었다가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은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감정을 노래로 조각하는 예술가예요. 노래 속에서 슬픔은 아름다움으로, 고독은 위로로 바뀝니다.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자기 안의 이야기를 꺼내게 되죠. 그날 밤 무대 위의 정동원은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 그 자체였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노래가 끝난 후에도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오랫동안 계속 울리고 있었다. 비밀의 열쇠, 진심의 음악. 공연이 끝나자 객석은 한동안 불이 켜지지 않았다. 사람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누구도 쉽게 현실로 돌아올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 여운은 곡의 마지막 음이 사라진 뒤에도 공기 속에 고스란히 남아있었다. 에스엔에스에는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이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마음의 치료였다. 그의 노래는 귀로 듣는 게 아니라 심장으로 느끼는 것이다. 짧은 문장들이었지만 그 안엔 수천 가지 감정이 담겨 있었다. 대체 무엇이 사람들을 이렇게 울렸을까? 왜 그의 목소리는 듣는 순간 사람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리는 걸까? 정동원의 음악에는 기교보다 진심이 먼저 있다. 소속사 관계자의 말처럼 그는 노래를 부르기 전 그 곡 속 인물이 되어 산다. 녹음 전날이면 세상과 단절된 듯 휴대폰을 꺼두고 한 줄의 가사라도 진짜 마음으로 이해하려 애쓴다. 시간의 끝에서를 준비할 땐 헤어진 연인을 기다리는 사람이 외로움을 느끼기 위해 하루 종일 창밖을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 침묵 속에서 감정은 익어갔고 그 감정이 노래로 피어났다. 녹음실 문이 닫히자마자 마이크 앞에 그는 이미 그 사람이었다. 한 소절이 끝날 때마다 엔지니어는 모니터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숨을 삼켰다. 음정이나 박자를 맞추는 일이 아니었다. 그의 노래는 한 장의 대본도, 한 줄의 연습도 초월한 진짜 감정 그 자체였기 때문이다. 녹음 부스 안에 공기마저 울고 있었다. 녹음 엔지니어의 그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었다. 정동원이 만들어낸 소리는 기술이 아닌 진심의 울림. 그것은 마이크를 넘어 사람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까지 도달했다. 결국 그의 음악이 특별한 이유는 단 하나, 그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노래를 살아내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전 세계가 주목하다. 정동원의 무대는 서울을 넘어 전 세계의 심장을 울렸다. 이번 공연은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십오 개국에서 동시 시청되었고 화면 너머에서도 관객들은 같은 감동에 잠겼다. 다른 언어, 다른 시간대, 다른 문화 속에서도 그의 노래는 모두의 가슴에 같은 울림으로 닿았다. 누군가는 새벽에 조용한 방에서 눈물을 흘렸고 또 누군가는 낯선 도시의 카페에서 그의 노래에 귀를 기울였다. 음악은 국경을 넘었고 감정은 언어를 초월했다. 해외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끊임없이 찬사를 보냈다. 이건 단순한 K-트로트가 아니라 예술 그 자체다. 그의 무대는 말이 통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한다. 짧은 한 문장 한 문장이 하나의 거대한 물결처럼 퍼져나갔다. 특히 일본의 음악 전문지 뮤직 라이프 제이피는 정동원을 한국 트로트를 세계 음악 시장으로 이끌 유일한 아티스트라고 평하며 그가 가진 독보적인 감정 표현력과 음악적 진정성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밝혔다. 그들의 기사 제목은 단순했다. 정동원, 그가 노래하는 순간 세계는 조용해진다. 미국의 프로듀서 제임스 콜린스 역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기술적인 완벽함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간적인 결함 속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움을 담고 있죠. 그게 바로 그만의 힘이며 세계가 그를 기억할 이유입니다. 그의 음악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재능에 있지 않다. 정동원의 노래에는 사람이 살아온 이야기, 상처, 그리고 회복의 온기가 담겨 있다. 그래서 누구나 그를 이해할 수 있다. 언어는 다르지만 감정은 하나다. 그의 노래는 문화의 경계를 허물고 세상의 다양한 영혼들을 하나의 멜로디 아래에 모이게 한다. 이제 사람들은 묻는다. 정동원은 한국의 가수가 아니라 세계의 예술가가 아니냐, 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그의 무대 위에 있다. 빛, 소리, 그리고 진심, 그것이 바로 정동원의 언어이며 그 언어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의 심장을 두드리고 있다.
전문가들이 감탄한 진짜 이유. 정동원의 무대가 빛나는 이유는 화려한 조명이나 거대한 무대 장치 때문이 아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무대 밖에 정동원이 있다. 카메라가 꺼지고 관객의 환호가 사라진 뒤에도 그는 여전히 음악 속에 머문다. 밤이 깊어질수록 기타를 품에 안고 조용히 멜로디를 흘려보낸다. 그에게 노래는 일상이자 호흡이며 세상과 대화하는 유일한 언어다. 그는 연습이 끝난 뒤에도 다음 공연을 생각하지 않는다. 대신 다음 이야기를 떠올린다. 그래서 그의 자작곡에는 화려한 기교 대신 소년의 진심이 녹아있다. 그 노래들은 팬들에게 먼저 들려지고 팬들의 이야기가 다시 그의 음악으로 돌아온다. 이렇게 만들어진 선율은 단 한 번도 복제될 수 없다. 정동원의 음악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이 순환하는 진심의 흐름에 있다. 그에게 음악은 직업이 아니라 삶의 기록이다. 관객은 단순한 청중이 아니라 그 기록을 함께 써 내려가는 동행자다. 그의 무대는 일방적인 공연이 아니라 마음이 서로 닿는 대화의 공간이다. 노래가 끝난 뒤에도 관객의 마음에는 정동원의 목소리가 아닌 자신의 이야기가 남는다. 음악심리학자 박민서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은 감정의 기술자가 아닙니다. 그는 감정 그 자체예요. 그래서 그의 노래는 사람의 뇌보다 마음에 먼저 도착합니다. 그 말처럼 정동원의 노래는 논리로 이해되지 않는다. 설명이 필요 없는 감정, 계산할 수 없는 울림, 그것이 바로 그의 예술이다. 그가 부르는 한음 한음은 사람의 마음속 어딘가 잊고 있던 감정을 깨운다. 그리고 그 울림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다. 오히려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진다. 결국 전문가들이 감탄한 진짜 이유는 단순했다. 정동원은 노래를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사람이다. 그의 진심은 소리로, 소리는 공기로, 공기는 마음으로 번져나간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기억한다. 기술이 아니라 진심으로 노래하는 단 한 사람, 정동원으로. 오직 정동원만이 할 수 있다. 세상에는 수많은 목소리가 존재한다. 그러나 모든 목소리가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아니다. 어떤 노래는 귀로만 스쳐 지나가지만 정동원의 노래는 가슴 깊은 곳에 머문다. 그는 화려한 음역이나 완벽한 테크닉으로 감동을 만들지 않는다. 대신 있는 그대로의 진심으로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진다. 정동원이 노래를 부를 때 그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이야기의 온기가 된다. 슬픔이 있으면 그 속에 위로가 깃들고 기쁨이 있으면 그 안에 감사가 녹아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를 울게 만들지만 그 눈물 끝에는 언제나 따뜻한 미소가 피어난다. 그것이 바로 정동원의 음악이 가진 힘이다. 상처를 건드리되 아프지 않게 하는 음악. 그는 누군가의 하루를 위로하고 어떤 이의 인생에 새로운 빛을 남긴다. 그의 노래 한 곡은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살아 움직이며 세대를 넘어 공감의 다리를 놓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한다. 이건 정동원이니까 가능한 일이다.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감동이었다.
이 문장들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다. 그것은 한 시대가 한 예술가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존경의 고백이다. 정동원은 무대를 위해 존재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을 위해 노래하는 예술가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를 넘어선 이야기이며 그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는다. 오직 정동원만이 할 수 있다. 이 문장은 하나의 진실이자 시대가 증명한 감동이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단 하나의 이름, 정동원. 그가 노래하는 한 세상은 언제나 조금 더 따뜻해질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